<laughs> 엄마 슬리퍼 신었어? 응. 왕하리? 하리. 하라, 일어나자.
A few moments later.
하라. 응, 일어나자. 밥도 먹고 해야지 이제. <laughs> 어, 엄마는 과자 안 먹어, 하리. 엄마 배불러요, 아침 많이 먹어서. 응. <laughs> 하리 발바닥이 왜 그렇게 까매? 어, 발바닥, 발바닥이, 이쪽 발바닥 엄청 까만데? <laughs> 닦아줘야겠다. 어, 문 집어서 입에 넣고 먹고 있어요. 잘 씹어, <laughs> 잘 씹어 먹어야 돼. 발바닥! 퓨퓨. 조심, 조심히, 조심히. 어, <laughs> 대가리 빠졌어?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응, 흰곰이 끌고 가. 뽀뽀해. 어이, 엄마도 해야 돼? 아빠도 해야 되는 거지? 엄마도 뽀뽀하고 하리 한 번 더 해. 흰곰이한테 뽀뽀 한 번 더 해. 아이, 잘했어. <laughs> 마음에 들었어요? <gasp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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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마음에 들었어? 어. 하리 오리도 귀엽다. 오리도 너무 귀여워. 그치? 어머, 잘했어. 뽀뽀 줬어. 이제.
<laughs> 왜 그렇게 누워있어? <laughs> 뭐 하고 있어, 하리? <laughs> 하리 침대야? 진짜? <laughs> 엄마도 누우라고? 왜? 오이 더 줘? 오이 맛있어, 하리? 오이. 오이 달라고 너무 많이 울어서 눈물도 흐르고 있네. 엄마도 거기 앉아? 오이, <gasps> 오이 많다, 그치? 다 하을이 거야? 어, 알았어, 하을이 먹어. 안 뺏어요. <laughs> 오라 앉아서 먹는 거예요? 오이가 그렇게 중요해? 마, 큰일 났네. 어, 그거 두껍다. 엄마도 먹어, 한입? 엄마. 오, 잘 만들었어요, 하을이. 기차가 됐습니다. 초록색, 노란색, 파란색, 초록색, 파란색. 오. 아빠 뭐, 음, 안 마셔.
짠!
나. <laughs>
짠! 하을이 다 먹었네.
떡볶 먹을 거예요?
이거 줘?
<laughs> 하르시 시즌. 아, 고마워요. 짠. 거기도 짠. 하리컵에도 짠, 짠. 둘 다 짠. 아이쿠, 잘했어.
Oh no!
<laughs> 나중에 다린이도 있으리. <laughs> 어머, 미안해요. <laughs> 갑자기 누웠어. 아, 불편해?
싫어? 어.
<laughs> 간다니까 갑자기 누웠어.
엄마도 누워.
엄마도 누워. 아, 엄마 얼굴.
우와. <laughs> 엄마, 엄마 나와야지.
<laughs> 엄마 심령사진이야 지금. <laughs> 어.
저 갈배.
오, 고마워요.
하을이 잘 돼요? 아빠 가? Nope.
음, 좀 더 기다리면 나와. 응, 이제 또 나올 거야. 어, 또 초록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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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색. <laughs> 어, 뒤에도 있어, 하리. 와, 엄청 크다, 이거. 어. <laughs> 잡아봐, 하리, 잡아봐. 어, 잡았어. 엄청나, 하리. <laughs> 잡아봐. <laughs> 어, 엄청 잘했어. 엄마 이거 해? 이거 여기 얹어줘? 오, 빨간색. 그것도 빨간색. 돌, 돌, 돌. 아까 하을이가 여기 다 올라왔지? 우와, 유모차는 저 밑에 있는데 괜찮겠지? 하을아 어디가?